워더링 하이츠 저택이 멀리서부터 보이기 시작함과 동시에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변화가 두 가지 있었다.
거울 있는 사람 없냐? 야, 뭐 아무거나 내놔봐.
한 가지는 급격하게 긴장과 불안해진 듯한 방망이와 이상할 정도로 갑작스레 바뀌어버린 궂은 날씨였다. 바깥에서 천둥번개가 계속 치고 있는데?
원래 이렇게 날씨가 궂은 곳이었나요?
바람은 항상 거세게 몰아치긴 했어. 하지만 이런 천둥이랑 번개는.
바람은 원래부터 불고 있는 곳이었는데 번개는 갑작스럽게 생겨난 요소였다? 어둡고 고풍스러워 비명과 의문을 잔뜩 품고 있는 이야기에 등장할 법한 저택이 딱 이런 느낌이겠지. 아, 결국 여기서 우리가 또 내려야 되는 거야?
그래도 지금까지는 지부거나 회사였잖아요. 이번에는 그냥 저택일 뿐인데.
자, 내리지. 나와 카론은
이번에도 밖에서 기다리고 있겠다고?
이야기에 간섭 안 하려고 하는 거는 이해가 됐는데 여기에 세워두면은 뭐 딱히 할 게 있나? <laughs> 수감자들은 팔짱을 낀 채로 베르길리우스에게 불만 어린 표정을 내비치고 있었다.
다들 표정을 보아하니 단체로 할 말이라도 있는 듯한 모양새군.
본인은 아닐세. 아, 감히. <clears throat> 아무튼 아무 생각도 하지 않았는데.
여기는 아직 너의 스토리가 아니라고! 왜 이렇게 벌써부터 거여온 거야?
베르길리우스,
아무래도 이번에 용기를 내기로 결심한 건 이스마일인 듯 보였다.
처음에 길잡이라고 우리에게 소개하지 않았나요? 그런데 길잡이는커녕 매번 작전마다 우리를 출발선에 내려두고 카론 씨랑 무엇을 하러 다니는 건데요?
베르가 뭘 하고 지내는지 흐름이 <laughs> 정말로 보이긴 하는 거지. <laughs> 그것 좀 알아야겠어.
쓸데없이 짜증 부리는 게 아니라고요. 이 점은 확실히 하죠. 저는 당신을 신뢰하고 싶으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같은 부서의 동료라면 적어도 업무 간 행선지 정도는 공유하자고요.
실제로 회사에서 일해본 사람답게 진짜 참 신뢰감이 넘쳐나는 그런 말인 또한.
너희가 특정 계약을 통해 이곳에 입사를 한 것처럼 나 역시도 어떤 조건이 적혀있는 계약서를 통해 이곳에 입사했지.
어이? 특색나리께서도 계약서를 썼다는 말인 겐가?
특색이라고 하면은 도시에서도 워낙에 자유분방한 존재인데 그런 존재한테조차 계약서를 들이밀 정도로 림버스가 강하다는 건가?
자세한 계약의 내용까지 너희에게 말해줄 생각도 없고 언급해서도 안 되겠지만 이스마엘, 네가 말한 신뢰라는 단어는 제법 마음에 들었다. 그러니 간단하게만 언급해두지. 나는 황금가지를 직접 회수해서도 직접적인 도움을 제공해서도 안 된다. 오로지 여기 있는 관리자 그리고 너희 수감자들에게 맡겨야만 하지.
너무 좀 영향력이 넓은 그런 페널티 아닐까?
다만 목적지에 도착해서 너희들을 버스에서 내리라고 말을 할 때 그래도 마음을 어느 정도 놓고 보낼 수는 있게 되었다고는 말할 수 있겠군.
수감자들도 어느 정도 강해졌다. 약간 칭찬해주는 건가?
잠깐만, 이대로 내릴 수는 없어.
이 자식아 눈치가 죽어버리고 갑자기 여기서 브레이크를 밟고 있어.
안 되겠어. 다시 돌아가자. 유턴하면 되잖아.
야, 이것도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 그런 대사.
메피에는 유턴 없어.
이런 꼴로 어떻게 다시 저택에 돌아가라는 거야?
그러고 보면 방망이를 어떻게든 꾸며주려는 계획은 전부 물거품이었지. 아무래도 이 이야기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는 건 방망이밖에 없는 것 같다.
뭔데? 니들은 왜 그렇게 음흉하게 웃어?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히스가 혼자서 멀끔하게 꾸미긴 힘들 것 같아서.
꽤 전에 로쟈님과 함께 둥지로 돌아오기 전 뒷골목에서 잠깐 쇼핑을 하다 왔답니다.
아차차! <laughs> 이미 함정이 눈앞에 펼쳐져 있었구나. 잠시 후. 오, 약간 DH 옆에 약간 그런 거 생각나는데?
히스클리프 군이 왠지 친절해 보이는 것 같소. 아이스크림을 사달라고 하면 바로 사줄 것 같은 느낌이랄까?
그리고 시끄럽게 해도 때리지 않으실 것 같아요.
버스 내부의 여론도 이 꼬라지인 걸 보면은 저택 내부에서 어떤 꼬라지인지 알겠구나. <laughs> 그래서 결국 저택에서는 왜 나온 거야? <laughs> 잔뜩 부담스럽게 움직이던 러그의 몸이 갑작스럽게 굳는 게 느껴진다.
뭐든 괜찮았어. 때리는 것도 굶는 것도 하찮은 취급을 받으며 부려먹어지는 것도. 하지만 캐서린 입에서 그 말이 나온 순간 내가 저택에 있어야 할 이유는 그 순간 사라졌어.
신경 쓰거나 쉴드를 쳐주려고 한 한마디 같은데 그게 러그의 마음속에 쐐기를 박아버렸나? 그랬구나.
히스클리프군, 이게 자네가 살던 곳의 대문인가?
중압감마저 느껴지는 어마어마한 문짝이다.
이런 곳에 살았으면서 홍루 씨를 부자라고 그렇게 못살게 굴었던 건가요?
갑자기 배신감까지 느껴지는데.
히스클리프군, 그대가 굉장히 낯설어 보이네만.
헛소리는 집어치워.
그런데 지금까지 러그의 행동 거치들을 보면은 이 집이 러그의 소유지일 가능성은 거의 0%다. <laughs> 아니 그냥 0%다. <laughs> 몇몇은 농담처럼 또 몇몇은 진심으로 그의 출신에 대해 놀라고 있었지만 러그는 짙은 분노를 드러내며 씹어대듯 말할 뿐이었다.
난 이 저택에 있었던 단 한순간도 풍요로웠던 적이 없었어. 그리고 이 저택도 단 한순간조차 날 받아들이지.
우와!
뭐야 이건?
낙뢰다. 후방에 있는 숲 근방에 떨어진 것으로 보인다.
야, 그러고 보니까 번개가 치면 엄청나게 시끄러울 것 같은데?
괜찮아요. 사람이 번개를 맞을 확률은 굉장히 희박하다고 했어요.
오, 저것 보시게! 아, 조그마한 다람쥐가 있네.
도시에서 정원이나 숲을 가진다는 것은 이러니 저러니 해도 엄청난 재력가라는 것은 틀림없지.
집 주변에 약간 풀 울타리? 그런 것도 약간 재력의 상징인데 숲 자체가 있다는 거는 도대체 어느 정도의 스케일인지 모르겠는데.
다람쥐도 있고 뭐 몇몇 짐승들도 심심찮게 볼 수 있었지. 아주 가끔 가다가 기분이 걷잡을 수 없이 안 좋아져서 숲에 계속 처박혀 있을 때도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이 다람쥐군이 적잖은 친구가 되어주었겠어.
친구 맞지? 일용할 양식 그런 거 아니겠지? 우와! 한때 러그의 작은 친구가 되었을지도 모를 다람쥐는 대문 안으로 넘어가는 순간 바로 벼락을 맞아 새까맣게 타버리고 있었다.
아, 내 과민 반응일 수도 있겠지만 아무리 봐도 번개가 정확히 저 다람쥐를 향해 치는 것 같았거든.
이런 위험천만한 곳에서 용케 살아남으셨네요.
아니야, 미친. 나도 이런 벼락은 처음 봐.
설마 이게 LCCA였나 걔네가 말하던 <laughs> 방호 시스템 같은 건가? 그래, 자 어쨌든 너가 문을 두들기면 괜찮겠지. <laughs> 러그가 멍하니 저택의 대문을 바라보았다.
문을 두들기는 거 오랜만이네. 한 번은 아무도 열어주지 않길래 몰래 저택에서 빠져나온 캐서린이 문을 열어줬어.
그럼 지금도 마찬가지겠죠.
다행히 뭐 <laughs> 대문이 열리지 않을 가능성은 없겠네. 이쪽도 <laughs> 나름대로 초대를 받고서 온 입장이니까 문을 열어주겠지. 오, 숨을 몰아쉰 러그가 대문을 두들겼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laughs>
담을 넘어갈까요? 높이를 보아하니까 발목 접질러질 각오만 되어 있다면.
아니,
문을 두드리기 전까지만 해도 긴장한 기색이 역력했던 러그였지만 이미 무시당했다고 생각해서였을까. 이제는 평소와 같은 분노가 가득한 러그가 되어 있었다.
여기는 내가 초대받은 저택이야. 담을 넘어간다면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거라고. 캐서린! 내가 왔어!
한 번 무시당했는데 다시 소리친다고.
캐서린!
와! 아무도 보이지 않는 대문에 러그가 그 말을 한다고 열릴 거라고 보는 수감자는 드물었다. 물론 나도 마찬가지고. 하지만
캐서...
정말로 그 외침에 화답이라도 하듯 정문이 열렸다.
꾸민 보람이 있었죠?